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바이든 대통령 취임 후에도 계속되는 탈중국 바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탈중국 바람이 여전하다고 지금 전해지고 있어요. 이게 트럼프 행정부 이후에 넘어온 바이든 정부에서도 계속적으로 지속되고 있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외국 기업들이 잇따라 철수하는 추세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취임한 후에도 지금 여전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바이든 정부 이후에 변화를 기대했던 기업들이 여전한 중국 때리기에 점차적으로 중국에서 철수하고 있다라는 모습이고 있다는데요. 이는 여전한 트럼프 행정부의 영향력 때문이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물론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전에 계속 올려드렸던 게 뭐냐면, 트럼프 행정부는 이 다음 정부가 누가 되더라도, 트럼프 자신이 되고 아니면 조 바이든이 되든지 누가 되더라도 되돌릴 수 없는 관계를 중국과 맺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가 퇴임하기 며칠 전까지도 샤오미를 통한 그리고 DJI를 통한 이러한 제재가 계속적으로 들어갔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제가 또 영상을 하나 올려드리려고 준비하고 있다라는 게, 지금 샤오미가 중국 정부와 밀착되어 있다라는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 그런 것들도 제가 준비를 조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중국 정부와 무조건 관계가 있는 업체들은 다 하나씩 때려잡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 때려잡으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이러한 것들이 지금 현재 조 바이든 정부가 들어와서도 사람들 뇌리에 완전히 박혔죠. 중국은 나쁜 놈. <laughs> 어쨌든 그렇게 박혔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바이든 정부 입장으로는 이렇게 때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트럼프 탄핵이 좌초가 됐죠. 좌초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다음번에 트럼프가 공화당의 대선 후보로도 나올 수 있고, 그리고 트럼프 자신이 지금 정치 현장에 다시 몸을 드러낼 수 있는 이러한 관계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면 여전히 공화당 내에서 지울 수 없는 트럼프의 그늘이 있거든요. 이러한 그늘들을 뿌리칠 수가 없습니다. 뿌리칠 수가 없기 때문에 다음에 상하원 선거일 때 이겨야 되거든요. 이겨야 되는데 중국 때리기를 안 한다? 그러면 이길 가능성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이렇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는 여전한 트럼프 행정부, 트럼프의 영향력 때문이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특히 다음번 상하원을 준비하는 민주당의 입장으로서는 여전히 중국 때리기를 지속해야 된다라는 입장이죠.
제가 이전에 이야기를 조금 언급을 하려다가 말했던 게 이번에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자 이 뒤에는 deep state가 깔려져 있다 라고 있었는데 이것은 너무 깊이 들어가면 이야기가 너무 깊어지니까 이것에 대해서 이제 뭐 음모론도 좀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깊이는 안 다뤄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트럼프의 영향력 때문에 중국 때리기는 계속 지속돼야 된다라는 거죠. 최근 이러한 영향으로 컴퓨터 등 사무 자동화 기기 전문업체인 IBM과 독일 유명 브랜드 해닝 몯터스 등 글로벌 거대 기업들이 잇따라 중국을 철수하고 있어요. 지금 거의 무풍지대에 가까웠던 선전 지역까지 지금 영향력이 뻗쳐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의 경제학자인 재경냉안은 산업사슬의 이전이 계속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는 미국의 대중기술 봉쇄에 따른 대전략이자 중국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강요당하거나 기술을 절취당할 위험을 낮추는 것이라고 지금 선제 대응하는 것이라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먼저 알아볼 내용, IBM의 중국 연구원 폐쇄입니다. IBM은 최근 중국에 있는 연구기관인 중국 연구원을 전면적으로 폐쇄를 시켜버렸어요. 지금 IBM의 중국 연구원은 세계 12대 연구기관의 하나로까지 알려질 정도로 굉장히 실력이 있는 연구원이었죠. 그런데 폐쇄를 시켜버린 거죠. 이곳에서는 빅데이터의 분석, 그리고 cloud computing, 사물인터넷, 인지 컴퓨팅, 기술 혁신과 응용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를 해왔고 이 연구의 그 질이 세계 12대 연구기관으로 하나로 알려질 만큼 이 연구 실적이 대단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IBM의 인공지능 AI 기술은 선두를 이미 달리고 있고 사물 인터넷과 IoT라고 불리죠. Cloud computing, 그리고 연산 분야 등에서도 독보적인 성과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IBM과 같은 경우는 예전에 컴퓨터를 만들었던 회사죠. 그래서 지금 IBM 컴퓨터 기준이 되었었는데 이제는 컴퓨터를 만들지 않고 소프트웨어나 아니면 다른 기타 기반을 다루는 업체이죠. 그리고 지금 인공지능 기술에도 굉장히 선두주자로 나서고 있고요. 이에 대해서 재경냉안은 중국은 현재 서방의 기술 봉쇄로 IBM의 관련 기술을 확보하지 못하고 자체 개발도 못하고 있다고 지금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떤 내용이냐? 지금 미국의 기술의 봉쇄가 지금 시작이 되었어요. 언제부터? 트럼프 행정 때부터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IBM이 지금 갖고 있던 관련 기술을 확보하지도 못하고 자체 개발도 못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지금 이번에 IBM의 중국 연구소의 철수는 이들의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습득할 기회는 이제는 놓쳐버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IBM이 중국 연구원을 폐쇄한 경우 배경에는 지금 전 세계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왜냐하면 중국이란 나라가 너무 폐쇄적인 나라이고 이곳에서 어마어마한 자료들이 있을 텐데 이 자료들이 중국으로 넘어가지 않는 가장 큰 이유가 되겠죠. 재경냉하는 그 배경은 사업적인 손실뿐만 아니라 미국이 화웨이를 제재할 때와 마찬가지로 IBM이 미국의 대중기술 봉쇄 대전략에 협력하는 것으로 지금 해석이 되고 있어요. 이것을 다시 분석을 해보면 IBM이 미국의 정책에 동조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물론 사업적인 손실은 있습니다. 이미 어느 정도 성과가 있는 연구소를 폐쇄하기 때문에 더 이상의 연구 결과가 지속되지 않아요. 물론 그 본사로 가서 미국으로 가서 다시 연구를 시작을 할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이 다시 미국으로 다 넘어오는 것은 아니잖아요. 지금 연구하는 사람들이. 예, 그렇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중국에서 첨단 혁신 기술 연구 개발에 종사하는 기업들은 모두 중공에 의해서 기술 이전을 강요를 당하거나 기술을 절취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이라고 지금 덧붙이면서 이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모든 기술 기업들은 빠져나가야 된다라는 당위성을 지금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독일의 해닝 모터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게 선전에 있어요. 선전 있죠? 선전의 대표적인 기업이 어디예요? 혹시 아시나요? 화웨이. 화웨이 있고요. 화웨이 있고 DJI 있죠? DJI 이 두 업체들이 정말 큽니다. 특히 화웨이가 중국의 용으로 불릴 정도로 되게 유명한 기업이었는데 이번에 화웨이 거의 망가져 가고 있죠. 그리고 화웨이가 미국의 그 유화적인 제스처를 추면서 지금 우리의 제재를 벗겨달라라고 지금 얘기를 했다고 영상에 한번 올려드렸으니까 그것도 더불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독일의 해닝 모터스도 짐을 쌌습니다. 지금 해닝 모터스가 있는 위치가 선전이에요. 선전은 지금 홍콩하고 딱 붙어있는 도시인데요. 홍콩이 지금 1998년인가요? 제 기억으로는 그런데 이때 합병을 해요. 중국과 합병을 하는데 합병의 조건이 일국 양안을 이용하겠다라고 하면서 정치적으로 독립을 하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홍콩에 있던 대부분의 생산 공장들이 어디로 넘어갔느냐? 거의 대부분 선전으로 많이 넘어갔어요. 선전과 광저우로 많이 넘어갔는데 이때 선전과 광저우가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합니다. 선전과 광저우가 어마어마한 성장 배경에는 홍콩과 지금 중국과의 합병이 있어요. 그러면서 그 홍콩이 옛날에는 산업기지가 있었지만 산업기지가 다 밖으로 빠져나오고 중국으로 들어가고 여기에 관광단지나 또한 금융시장의 네트워크가 더욱더 강해졌죠. 이러한 배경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선전이 발전을 했고 해닝모터스도 이때 들어왔어요. 그래서 선전 기업이에요. 지금 지난 1월 20일 날 KPO와 KPS 생산 라인을 중국 선전에서 인도로 이전하기로 했다라고 밝혔어요. 자, 선전 이야기 나왔습니다. 또 선전 이야기 또 해드릴 테니까 선전 계속 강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인도로 이전하기로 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대부분의 중국 내 글로벌 기업들이 빠져나가는 곳이 어디냐면 대만, 그리고 인도, 베트남, 이 세 나라를 제일 많이 나가요. 좀 멀리 나가는 곳은 인도네시아까지 넘어가기도 해요. 지금 해닝모터스가 직원들에게 무역정책과 원가 상승 때문에 이전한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해닝과 같은 경우는 선전 내에 상징적인 독일 브랜드였어요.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1947년 독일에서 설립된 해닝모터스는 전기기계 및 주변 전자부품을 생산하는 글로벌 기업으로서 가전 및 산업자동화 분야에서 높은 인지도와 경쟁력을 갖고 있어요. 특히 선전과 같은 경우는 전자산업들이 되게 많이 발전했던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기업들이 다 나가게 되면 했던 도시가 이렇게 되는 거죠. 또한 이 기업은 독일 브랜드였다라는 그 메리트 때문에 유럽연합 기업들에게도 지금 좋은 영향을 끼쳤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탈중국화 되면서 다른 유럽연합 EU의 기업들에게 좋지 않을 영향을 미칠 것이 지금 확실하다는 거죠. 나가는 이유가 다른 회사들하고 똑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재경냉란은 해닝모터스는 성숙한 생산기술이 필요한 노동집약적 산업이라 원가 변화에 민감하다. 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 노동집약적 산업들이 이제는 중국에서 버티지 못하고 나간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해닝모터스가 나간다라고 얘기했을 때 여기에 직원들이 나서서 아, 안 된다 라고 지금 피치를 올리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해닝모터스가 했었던 것이 인건비 상승 때문에 나간다 그랬죠. 그래서 이에 대해서 재경냉화는 인건비 상승에 따른 원가 부담으로 공장을 이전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선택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는 더 이상 중국이 노동 집약적 산업에 적합하지 않은 지역으로 변했음을 대변하는 가장 큰 사건 중에 지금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노동 집약적 산업으로 지금 뛰어들었던 모든 기업들이 이제는 나가야 될 시기가 되지 않았느냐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렇게 되죠. 트럼프 행정부 때부터 시작됐던 차이나 엑소더스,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라는 내용이 지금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트럼프 행정 때부터 시작되었던 차이나 엑소더스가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재경냉안은 이렇게 분석하고 있어요. 최근 몇 년간 미국의 고압적인 제재로 중국의 산업 사슬이 이동하는 큰 흐름이 형성되었다. 결국은 지금 현재 몇 년간 미국의 고압적인 자세는 누구예요? 트럼프 행정부죠. 트럼프 행정부의 고압적인 자세 때문에 중국의 산업 구조가 지금 완전히 바스라졌다라는 것이죠. 앞서서 2010년도에는 구글이 중국 시장 철수를 선언했고 2015년도 3월 달에는 야후 베이징 연구개발 R&D 센터가 폐쇄가 되었습니다. 지금 아마존은 2019년도 중국에서 철수를 완전히 했고요. 같은 해 미국 소프트웨어 업체인 오라클이 중국 연구개발 R&D 센터를 폐쇄하는 등 외국 기업들의 중국의 엑소더스가 지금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2019년도에 굉장히 심했고 2020년도에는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오히려 더 부채질을 했을 거죠. 그리고 2021년 지금 다가온 것입니다. 재경냉안에 따르면 중국 외자 기업의 철수에 대해서 중국은 처음에는 이렇게 말을 했대요. 중국 기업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외국 기업들이 철수할 수밖에 없다라고 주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제 생각도 그 주장이 맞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중국 기업들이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성장을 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지금은 중국 기업들의 그 체력이 너무 쇠약해져서 경쟁력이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철수한 글로벌 대기업은 다시는 중국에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재경냉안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첨단 혁신 기술 산업이든 중저가 노동 집약적 제조업이든 산업의 탈중국화는 미국 정권의 교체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라고 하면서 일단 유럽과 미국의 전염병 상황이 이제 진정이 되게 되면 탈중국 상황은 가속화될 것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그 정도는 약하지만 팬데믹이 끝난 다음, 팬데믹이 끝나게 되면 지금 중국 정부의 그 임금 정책으로 볼 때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차이나 엑소더스의 상황은 더욱더 가속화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다는 거죠.
트럼프 행정부 때 미국은 중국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가혹한 정책을 계속 취해왔었죠. 바이든 정부로 이번에 행정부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로서는 그 정책이 바뀔 것은 요원합니다. 물론 공자학원이 이런 공자학원에 대해서 트럼프 행정부가 했었던 그런 정책을 폐기시켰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지금 올라온 게 있어서 그걸 만들 준비를 하고 있는데, 큰 것에 대해서는 대중 때리기, 그리고 작고 소소한 것에 대해서는 대중 때리기는 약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IBM의 중국 연구소 폐쇄, 해닝 모터스 철수 외에도 화웨이의 휴대폰 출하량은 세계 5위권 아래로 지금 떨어졌으며, 영국은 인공지능, 화학, 물리학, 수학, 컴퓨팅공학 등 44개 첨단 과학기술 분야에서 중국인의 유학과 취업을 지금 제한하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영국이 굉장히 심하게 때리는데 이 영향이 뭐 트럼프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자국 때문이에요. 지금 현재 인공지능이나 화학이나 물리학이나 수학이나 컴퓨터 공학, 이게 대부분 어디로 들어가냐면 지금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들입니다. 지금 4차 산업의 핵심 기술 이렇게 포함한 기술 등 44개 첨단 기술 분야에서 중국인들의 유학과 취업을 제한한다라는 것은 지금 4차 산업혁명의 기술들을 이제는 중국으로 유출시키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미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경냉화는 이 모든 것이 미국 간 기술 디커플링, 탈동조화, decoupling과 그리고 산업사슬 대이동의 흐름에 이어가고 있다라고 주장하면서 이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중국에 대한 일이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어서 중공은 세계의 선진 과학기술을 성과를 훔쳐서 끊임없이 표절하고 복제하고 짝퉁을 생산함으로써 명맥을 이어왔지만 이제는 산업구설과 과학기술 도둑질을 통한 연병의 길은 서서히 막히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 지금 현재 중국의 기술은 중진을 넘어서 상류로 올라가고 있어요. 상류로 올라가고 있는데, 상류로 올라갔을 경우에는 남의 것을 베끼면 기술력이 지금 떨어져요. 네, 기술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남의 것 베끼지 말고 자기 것으로 해야 돼요. 물론 전체적으로 보면 베껴야 될 부분이 너무 많지만 이렇다라는 거죠. 트럼프 행정부의 중국 때리기, 차이나 엑소더스의 불을 지피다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중국의 가장 큰 문제점, 그것은 인건비가 급속도로 오른다라는 거죠. 여기에 이전에 글로벌 기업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각종 파격적인 특혜를 줬는데 이러한 특혜도 이제는 거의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은 노동 집약적 산업은 이제는 끝내고 과학기술적 산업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원하는 정책으로 받아서 쓰겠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당시 중국에 진출할 경우에는 이전 이야기예요. 70년대 이야기입니다. 중국에 진출할 경우에는 당장 보이는 이점만 해도 엄청나게 저렴한 인건비, 그리고 각종 특혜 등이 글로벌 기업들의 눈앞에 놓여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와서는 인건비 높죠. 각종 혜택 없죠. 예, 둘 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중국은 지난 세기 말까지만 해도 외국 자본의 천국이었어요. 중국에 진출하지 않는 기업의 경영진은 바보라고 불릴 정도로 중국은 너무나도 기회의 땅이었죠. 그리고 가장 이번에 결정적이었던 것이 이번에 중국에 대해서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 때리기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 것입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중국의 눈치를 보고 살살 기었거든요. 그런데 제일 처음에 트럼프 행정부가 때리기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때리고 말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다 다를까 어마어마하게 계속 때리더라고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그리고 이제는 중국에서 미국으로 넘어올 때 어마어마한 관세를 붙이잖아요. 이것 때문에 중국에서 물건을 만들어도 최대 소비 시장인 미국으로 물건을 팔기 위한 메리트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미국 수출이 줄었어요. 많이 줄었어요. 이런 게 있어요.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다시 조금 늘은 게 있지만 코로나 사태가 이번에 진정이 되고 전 세계의 산업이 정상화가 되면 이게 다시 중국의 경제가 하향 국면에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죠. 지금 현재 중국이 이러한 두 가지 조건, 인건비가 싸지 않죠. 그리고 각종 혜택이 이제는 없죠. 이러한 상황 때문에 이익을 무엇보다 우선시하는 기업들의 입장으로서는 중국에 머무를 이유가 지금 하나도 없게 된 것이죠. 현재 분위기로는 중국 내 외국계 기업들의 탈출은 지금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이는데요. 특히 중국 경제의 심장인 선전이 이 대열에서 이전까지는 벗어난 듯 했으나 지금 이 선전마저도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그 대표적인 기업이 블랙 앤 데커.
이들은 10년 동안 선전에서 공장을 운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10월달, 지난해 10월달이면 트럼프 행정부가 때리는데 굉장히 열을 내고 있었던데요. 미련 없이 엑소더스 대열에 동참했습니다. 이 배경에는 당시 트럼프 행정부의 압박도 한몫을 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일본의 무라타 제작소도 탈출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라타 제작소 같은 경우는 MLCC를 만드는 대표적인 기업이죠. 지금 중국의 굉장히 좋은 기업 중에 하나인, 일본의 가장 좋은 기업 중에 하나인 무라타 제작소가 중국의 공장들을 폐쇄를 해버렸어요. 지금 15년 동안 또한 자회사인 성룽코지를 통해서 무라타 제작소는 나름 상당한 매출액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향후 비전이 없다는 이유로 지난해 말에 사업을 완전히 접어버렸습니다. 또한 아까 언급해드렸던 모닝 모터스도 여기에 포함이 됐죠. 이 밖에도 올림푸스, 필립스, 삼성전자, 엡슨 등 지금 그 수는 꼽을 수 없을 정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름만 대도 알 수 있는 세계적인 글로벌 회사죠. 올림푸스 유명합니다. 그리고 필립스 잘 아시죠. 삼성전자, 엡슨 어마어마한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기업들이 선전에 있었는데 선전 주정부 입장으로서도 지금 이들 기업이 빠져나가는 것은 너무나도 기분 나쁜 일이고, 또한 중국 입장으로 봐도 이러한 기업들을 놓치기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기업들이 중국을 지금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외국계 기업들이 선전의 엑소더스를 나타내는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하죠. 돈벌이가 되지 않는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로 원가 상승은 여전합니다. 특히 인건비 상승이죠. 테크 기업들은 인건비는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다라는 측면까지는 지금 고려할 수 있는데, 중국에 진출한 기업들 거의 대부분이 중국의 저렴한 노동력 그리고 정책적 후원 이런 것들을 보고 진출한 기업들이 대다수라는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현재 중국에 남아있을 기업은 자동화가 된 이러한 자동화가 가능한 기업들을 위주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건비가 사라지기 때문에. 그런데 이전에 인건비를 보고 들어왔기 때문에 자동화가 지금 많이 진행되지 않고 있다는 것도 문제가 있어요. 또한 여기에 이전에 제공했었던 온갖 혜택이 사라진 점도 또 다른 이유로 지금 등장하고 있죠. 지금 선전을 비롯해서 중국을 떠나는 기업들은 새로운 투자처로 눈을 돌리고 있는 것이 아까도 언급해드렸지만 인도, 베트남, 대만, 인도네시아 이렇게 말레이시아도 좀 있고요.
지금 해닝 모터스와 같은 경우는 인도에 둥지를 틀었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인도와 지금 어디? 베트남에 둥지를 틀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중국은 외국계 기업들의 천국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외국계 기업의 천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 탈중국 엑소더스가 더욱더 가속화가 될 것이다 라는 입장이죠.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설명해 드렸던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